자, 이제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제 500제 개강하는 날이고 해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짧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수업을 시작할게요. 우선 제가 이거는 개강할 때 7, 8월 과정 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우리 목표는 몇 점이라고 했죠? 최소한 90점을 잡는 게 좋아요. 100점이 아니라 90점을 잡는 게 현실적이다. 그러면 90점이라는 건 최소한 몇 문제 틀리는 거야? 두 문제. 그 두 문제 틀리는 걸 예상을 기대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 두 문제는 영역이 어디하고 어디라고 했죠? 없애야지. 어디하고 어디라고 했죠? 첫 번째는 독해고요. 두 번째는 어디예요? 어휘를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그랬죠? 왜 어휘냐면 어휘는 정말 지랄 맞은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한 3개년치 보면은 지랄 맞은 거 나온 적은 없지만 예전 그 4, 5년치를 보면은 굉장히 지엽적인 게 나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걸 감안한다면 하나 정도는 틀릴 수도 있다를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 독해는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글이 요즘엔 지양되지만 그게 나온다는 걸 감안한다면 그래요. 되게 시험장 가면 떨릴 테니까 그걸 감안한다면 한 문제는 우리가 감안하면 이제 90점 정도 생각하시면 된다. 난 무조건 100점 맞을 거야 이러면 계속 지엽적인 걸 팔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럼 지엽적인 걸 판다는 것은 시간을 엄청 소요하겠다라는 말이 되겠죠. 됐어요? 근데 요즘의 트렌드 자체는 그렇게 지엽적인 거 가지고 커버하려고 하면 효과가 없어요. 효율이 떨어진다고. 됐죠? 그래서 저는 현실적인 점수로 90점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직렬을 쓰든 뭐 어느 전형을 쓰든 다 합격하겠지. 됐죠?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말하지만 우리 목표는 여기다 라고 딱 보시면 된다는 거야. 이제 독해 500제는 말 그대로 이제 독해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독해 수업을 듣기 이전에 선행돼야 하는 게 있어요. 근데 뭐 현강 학생들은 다 그동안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걱정은 안 되지만 혹시라도 인강 학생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이거부터 독해 500제부터 들어온다면 그러니까 이론 없이 그러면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항상 말하지만은 요거를 배우려면 문장 해석은 돼야 됩니다. 몇 프로 정도 돼야 한다고 했어요? 100%는 요구하지 않아. 여러분한테 끝까지 100%는 요구하지 않아. 70에서 80 정도 되면 된다. 그럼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달 과정에서 배웠던 독해 시그니처에서 유형별 방법론 배웠죠. 그렇죠? 각 유형별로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물론 500제에서도 유형별로 제가 접근하는 방식은 설명은 드리나 영어 독해 시그니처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한번 배웠으니까 다시 한번 간소하게만 설명을 드릴 것이다. 됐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제 수업 처음 들으면 이렇게 할 수는 있어.
여기에선 제가 유형별로 간략하게 설명드리니까 상세한 뭐 선생님이 뭐 순서배열 어떻게 접근하는지 상세한 설명을 듣고 싶다면 어디를 보면 되겠어요? 여기를 다시 한번 보면 되겠죠. 선별적으로. 됐어요? 아, 빈칸 추론을 내가 여기서는 간단하게 설명하겠지만 좀 더 자세히 보고 싶다면 여기에서 빈칸 추론을 선택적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뭐 교재 없이 뭐 영상만 봐도 되니까. 오케이? 그렇게 해서 좀 상세한 버전은 이쪽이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야. 됐죠? 500제는 작년에는 몇백 제였냐면 700제였습니다. 작년에는 700제였어요. 작년과 올해의 차이는 뭐냐면 첫 번째는 양을 줄였다. 두 번째는 난이도를 높였을까요? 낮췄을까요? 낮췄어요. <laughs> 알았어요? 난이도를 낮췄습니다. 작년에도 사실 작년에 700제 출시할 때는 시중에 있는 교재를 다 분석을 해서 차별성을 둬야 하니까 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작년에도 나름 쉽게 해서 출시를 했으나 학생들의 반응은 어렵다 했습니다. 물론 타 교재보다는 쉽지만 상대적으로 쉽지만 그래도 어렵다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 700제 중에서 200문제를 없앤 그 200문제는 싹 어려운 문제들, 추상적인 문제들, 관념적인 문제들 그런 것들을 싹 없앴습니다. 혹은 뭐 약간 지엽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을 다 없앴어요. 그래서 훨씬 더 문제들이 깔끔해졌을 것이고 난이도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풀어봤으니까 대략 느낌은 아시겠지만 어땠어요? 역시 또 어렵답니다. 올해도 또 실패했어요. <laughs> 근데 진짜 이 정도는 대비해야 돼. 이 정도는 대비를 해야 돼요. 예, 우리가 시험을 대비하려면 실제 시험보다는 약간 어렵게 가야 하잖아요, 그치? 이 정도가 약간 어려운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여러분이 뭐 중간중간 김수환 거 너무 어렵다면은 기출문제 보세요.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는 대비를 해 주셔야 한다. 나 더 이상은 못 낮추겠는데요. 낮추면 뭐 도움도 안 될 것이고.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작년 뭐 합격자의 뭐 추천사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말이 있어요. 하루에 5문제면 충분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계획할 때, 하루하루 영어를 계획할 때 지금 시점에서는 가급적이면 이렇게 하면 좋아요. 우리가 이 수업을 듣기 전에 미리 내가 뭐 하라고 했어요? 미리 풀어와야 돼요. 오케이? 미리 풀어와야 돼요. 그러면은 수업 한 번 들을 때마다 30문제를 풀어야 하거든. 이건 현강 기준이에요. 한 강당 제가 5문제씩 나갈 거예요. 한 강당. 오케이? 그러면 현강 학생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이건 뭐 인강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30문제를 6일로 나눠. 그러니까 수업 전날 한 번에 풀지 말고, 응? 또 그렇게 했니? 어? 수업 전날 몰아서 하지 말고 6일로 나눠. 알았어요? 그렇게 해서 하루에 독해 5문제 해서 6일 나눠서 쫙 풀어오고 그 다음에 수업을 듣는 게 좋지. 오케이? 그리고 이 500제라는 것은 8분 컷이랑 하면 좋기 때문에 8분 컷은 하루에 몇 문제예요? 10문제거든요.
그럼 하루에 생활영어 문법 어휘 10문제랑 그 다음에 독해 5문제 해서 15문제 정도를 잡으면 좋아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 8분 컷은 한 강당 강의 러닝타임이 몇 분 정도 걸리는 게 확인됐죠? 2시간이요? 미쳤어요? <laughs> 한 강당 2시간이 아니라 얘는 한 강당 수업 들으면 10에서 15분 걸려요. 그럼 10에서 15분 정도 여기다 투자하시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5문제 제가 이거 500제 해설할 때는 오늘만 좀 길 거예요. 첫날이니까. 알았죠? 일반적으로 5문제 해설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20에서 30분입니다. 그러면 독해 시그니처도 훨씬 스피디해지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거 다 해봤자 하루에 한 40분 정도의 투자가 가게 되는 거죠. 그럼 전체 영역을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렇게 해서 계획을 짜시면 되고, 그래서 이 학생 말이 그 말인 거죠. 하루 5문제씩 꾸준히 관리해주면 된다. 8분 컷과 같이 하면 전체 영역을 전방위적으로 대비를 할 수 있다. 그 얘기인 것이고요. 그 다음 스스로 시간 제한. 이때부터는 이제 이 과정부터는 시간 제한을 두시는 게 좋아요. 지금 순서 배열 맨 처음 페이지 보시면 저기 상단에 뭐 문제풀이 시간이라고 딱 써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있죠. 한 문제당 이제 몇 분 정도 잡는 게 좋겠어요? 한 2분 정도 잡는 게 좋아요. 물론 문제마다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건 3분 걸리기도 하고 어떤 건 1분 걸리기도 해요. 전 평균치 말하는 거예요. 한 문제당 2분에서 지금 눈치 보니까 2분 과한 거 아니야? 막 이러고 있으니까 2분에서 2분 30초 정도 잡고, 알았죠? 문제를 푸는 게 좋다. 시간 재지 않고 너무, 너무 자유분방하게 풀면은 아시잖아. 내가 구문 때 말했잖아. 너무 느리게 읽어도 머릿속에 안 들어간다고. 알았어요? 시간 압박을 조금씩 주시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과정에서는. 오케이? 그래서 스스로 시간 제한 두고, 여기 보면 메타인지라고 써있죠? 자, 이제 제 교재의 특징인데 그 16페이지 보시면 오른쪽 바에 보시면 메타인지라고 써있는 거 보여요? 메타인지 그 분석표가 뭔지를 설명해 줄게. 학생들이 항상 질문하는 게 선생님 독해 그 문제 풀었는데 다 봐야 되나요? 뭐 다 봐야 되느냐? 이런 말이 많이 나와. 메타인지라는 건 뭔 말이냐면 자기가 알고 모르는 거에 집중하는 능력이에요. 알고 모르는 것을 식별하는 능력을 메타인지라고 해요. 알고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게 되게 중요한 능력이에요. 그렇죠? 공부할 때 뭐에 집중해야 돼? 모르는 거에만 집중해야죠. 근데 아는 것까지 다 자꾸 챙기려고 하다 보면 시간만 버려진단 말이지. 그래서 이 표를 활용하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선 항상 학생들은 뭐 난이도를 물어보지만 체감 난이도라는 건 학생마다 다 달라요.
맞습니까? 학생마다 다 다르게 어떤 학생은 쉽다고 느낄 것이고 어떤 학생은 적절하다라고 느낄 것이고 어떤 학생은 되게 어렵다고 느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중요한 건 자기의 체감 난이도야. 채점하기 전에 무조건 해설지 펴지 말고, 응? 문제 푼 다음에 해설지 바로 펴지 마세요. 해설지 보시면 거기 빠른 정답표 있지? 빠른 정답표 가서 바로 채점하지 마시고 우선 자기가 느낀 체감 난이도부터 체크하시는 거야. 나는 겁나 어렵다고 생각했다. 나는 적절하다고 생각했다. 충. 난 쉽다라고 생각했다. 하. 거기다 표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 중요한 건 자가채점인데 자가채점을 먼저 하는 거죠. 난 내가 생각할 때 이 문제 맞은 것 같아 하면은 어디다 표기하시면 돼요? 동그라미다 표기하는 거야. 내가 생각할 때 나 이거 틀린 것 같아. 여기다 표기하시면 되는 거야. 잘 모르겠어. 여기다 표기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실제 득점이 있죠? 그러면 이제 실제 득점 뭘 보고 채점하는 거겠어요? 정답표를 보고 채점하는 거야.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가 채점에서 맞다고 생각했는데 실제 득점을 맞을 경우가 있어. 다시 볼 필요 있을까 없을까? 다시 한번 돼요. 그랬죠? 우선순위에서 한참 뒤에 있으면 된 거지. 안 봐도 되고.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틀렸어. 봐야 할까 안 봐야 할까? 봐야지. 봐야지. 그죠? 뭘 실수했는지 여러분이 확인을 해야겠지. 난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맞아버렸어. 봐야 돼 안 봐야 돼? 봐야지. 뭐니까? 뽀록이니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표를 활용하면 여러분이 실제로 알고 말하는지 뽀록이었는지 정확히 드러내주는 그런 표기 때문에 8분 컷 교재라든가 독해 500제는 저는 다 메타인지 분석표라는 게 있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모르는 거에 집중해서 공부하자. 그것을 체크해 줄 수 있는 그런 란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 학생도 이제 자기 공부할 때 이제 메타인지를 활용해서 공부했다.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말하지만 미리 풀어오라고 했잖아. 문풀 과정은 미리 풀어오는 거예요. 미리 푼 다음에 중요한 건 수업 들을 때 이제 나랑 비교하면서 봐야 돼. 그러니까 문제 풀 때 자기가 생각한 근거, 난 이것 때문에 이거라고 2번이라고 생각했어. 그럼 수환쌤도 요걸로, 이 근거를 기반으로 해서 2번으로 체크를 하는지 그걸 비교를 하려고 수업을 듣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은 수업 들을 때도 쌤과 근거를 좀 비교 분석하기 위해서 듣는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알았죠? 자, 그 독해는 원래 이제 노량진 자체가 공무원 시험 준비해보니까 수능이랑 똑같아요? 아니면 달라요? 이게 다르거든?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이건 스모하고 씨름이야.
그러니까 씨름 우승한다고 해서 스모 우승하는 건 아닐걸? 뭔 말인지 아시겠죠? 쓰는 근육이 다르고 규칙이 다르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능에서 1등급 나왔다고 해서 여기서 1등급 나오진 않아. 토익에서 950점 나왔다고 해서 여기서 뭐 90점 나오진 않아요. 쓰는 근육과 규칙이 다르거든요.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 예전에 워낙 그 문법이 어려웠기 때문에 강사들이 좀 발달한 곳이 문법 강의가 좀 많이 발달돼 있어. 어쩔 수가 없어요. 문법이 워낙 어려워서. 또 뭐가 어려웠냐? 어휘가 그지 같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어휘 쪽이 발달할 수밖에 없어. 강사들이 이렇게 진화하게 돼 있어요. 영역이 그러니까. 오케이? 근데 요즘에는 다행히 이제 그렇게 출제가 되고 있지 않으나 여전히 강사들이 옛날 그 방식에 매몰되어 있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수업할 때 비효율적인 독해는 다 해석하는 거? 다 하나하나 해석하면서 정답에 끼워 맞추는 식? 그건 정말 비효율적인 거. 왜냐하면 여러분 실제 시험 가서 100% 해석할 수 있어요? 못해요. 나는 완벽하게 해석을 못하겠어. 수업할 때. 최대한 그냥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서 할 거예요. 대략 대강 후리면서 해석할 거야. <laughs> 어? 그때 개판해서 간다는 건 아니고 제가 구문 때 말했던 방식이 있잖아요. dieting 할 것이고 막 skipping 할 것이고 그러면서 최대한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서 갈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전문장 모두 해석 끝까지 다 읽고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근거 잡으면 끝내면 돼요. 됐죠? 독해 수업의 목적은 원래 그래야 돼. 아까 말한 것처럼 막 그 독해 수업에서 막 어휘 막 동의어 정리하고 있고 막 그런 데 시간 버리고 싶지 않습니다. 독해는 독해답게 가야죠. 문법 갑자기 막 도치하면서 막 그 부정부사 막 설명하고 그러지 않을 거예요. 저는 최소화에서만 구문 같은 거 정리해 주는 거, 어휘는 최소화에서만 정리해 줄 거예요. 독해는 그냥 독해답게 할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앞에 소리는 영어 독해 시그니처 배웠잖아요. 이거 방법론 그대로 할 거예요. 똑같이. 대신 간소화시켜 설명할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그 다음 정답 오답 근거만 딱 잡고 끝낼 겁니다. 알았죠? 아, 물론 그런 건 있어. 근거 잡고 끝내돼. 아, 여기는 이 문장 해석하기 어렵겠다 라고 한다면 거기는 다 체크해 줄 거예요. 알았지? 그 다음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어휘 문법은 뭐 최소화해서만 그냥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다섯 문제 해설하는데 한 20에서 50, 아, 20에서 50이란다. 20에서 30분 <laughs> 정도로 이제 딱 짤막하게 끝나게 될 겁니다. 오케이? 교재를 보시면 우선 아까 말한 것처럼 경향성은 기출과 굉장히 비슷할 거예요. 작년보다는 훨씬 더 경향성이 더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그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특징이 깔끔하다고요. 문제가 더럽지 않아. 치사 빵꾸 없어.
근데 이 문제를 틀리고 이제 해설 들으면, 그러니까 물론 틀릴 땐 기분 좋아 안 좋아? 기분 그지 같을 거. 오늘 좀 기분 안 좋고 왔지. 안 좋은 상태에서 왔죠. 그렇죠? 근데 들으면 좋아질 거야 기분이. 아, 안 좋아지겠구나. <laughs> 들어도 안 좋겠구나. 아, 내가 저걸로 쳤네 막 이러겠네, 그치? 근데 들으면 충분히 납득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로 굉장히 문제는 깔끔하게 돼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실전과 가장 유사한 지문, 그러니까 소재 같은 것도 이제 실제에서 나올 수 있는 소재 같은 걸 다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예, 해설 봤어요? 해설? 해설 보시면 잘 안 보이겠지만 뭐 해설지 펴시면 이제 바로 보일 겁니다. 최상단에는 이제 이 글의 소재가 뭔지 한마디로 요약이 돼 있고요. 그 다음 정답과 해석 뭐 이런 거 다 뭐 다른 교재랑 똑같죠. 정답 이유 다 똑같죠. 하지만 얘 뭐가 있냐면 오답인 이유도 있어요. 그래서 각 선지의 오답 이유, 그 다음 어휘 정리까지 다 돼 있기 때문에 예, 제 독해 해설은 항상 뭐 학생들 컴플레인이 없었어요. 그동안 계속 독해 시그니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 독해 시그니처 보면서 뭐 불만이 있던 거 있어요? 좀 개선되었던, 완벽하죠? 그래. <laughs> 그래서 뭐 해설지도 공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전체는 다 읽어주진 않기 때문에 복습하면서 해설지 잘 이용하시면서 정리하시되 역시 뭐 좀 부족한 게 있다라고 한다면 저한테 말씀 주시면 제가 현장에서 다 답변 드릴 것이고 카페에 질문 올리시면 다 답변 드릴게요. 그랬죠? 자, 강의 구성 얘는 500제입니다. 그러니까 꽤 오래 걸려요. 총 100강이 소요가 될 거예요. 아, 근데 100강이지만은 강당 몇 분이에요? 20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짧게 짧게 100강, 그러니까 한 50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또 5개 하고 잠깐 잠깐 스탑했다가 다시 5개 하고 스탑했다가 이렇게 계속 갈 거예요. 알았죠? 그 다음에 됐어? 이거는 뭐 이제 이거 현장 학생들은 상관없는 얘기니까 그냥 뭐 1.4배속 하면은 뭐 이제 14분이다 뭐 이렇게 짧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러닝 타임, 그러니까 뭐 1.4배속 하면은 뭐 34시간 이렇게 짧다는 거예요. 짧다는 거예요. 오늘이 9월 15일 맞나요? 네. 현장 오늘 개강합니다. 11월 11일 무슨 데이? 빼빼로 데이 때 우리는 종강이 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일주일 더 빠르게 완강될 수도 있습니다. 제 특징이잖아요. 저는 항상 빨리 <laughs> 완강이 되죠. 그래서 좀 더 예전보다 빠르게 완강이 될 수는 있다. 더 delay 되진 않고요. 그래서 이게 끝나면 이제 그 다음에 기출로 이어져 가게 될 겁니다. 알았죠? 자, 뭐 아시죠? 카페. 특히 이거는 현강 학생, 영어 학생이지만은 좀 온라인 학생들 좀 반드시 좀 가입 좀 해놓으세요. 왜냐하면 소통 채널이니까.
네이버 카페 검색 쳐서 가시면 됩니다. 현재 학생들 유튜브 조태꾸알 알았죠? 아, 같이 해줘야지. 조태꾸알 <laughs> 조태꾸알 해주시면 되고요. 인스타그램은 그냥 하시는 분들만 팔로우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500제 여기에 대한 그 오리엔테이션 마치고요. 잠깐 이제 끊었다가 우리 바로 이제 1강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케이?